오늘 하루 잘 보냈니? 아빠랑 책 한 권 읽고 자자꾸나.
이렇게 해도 괜찮겠지. 빨리 끝내고 쉬어야지. 안전모도 썼고 기본적인 것은 갖췄으니 이 정도면 괜찮겠지.
장비 점검 완료, 안전수칙 확인, 주변 환경 체크. 이제 안전하게 작업할 준비 완료. 세 마리의 아기 돼지는 각자 자신만의 방식으로 집을 짓기로 했지. 그러던 어느 날 큰 늑대가 나타났어요. 준비 정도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빠, 무슨 생각해요?
미안, 아빠가 잠깐 회사 생각을 했단다. 계속 읽어볼까? 아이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가족들은 원하고 있습니다.